우리 성도님들 이제 오랜만에 교회당에서 이제 보게 됐습니다. <laughs> 이현수 권사님, 양 집사님, 이 집사님, 또 다른 이 집사님, 그리고 미경이, 며느리, 이렇게 직접 얼굴 맞대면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여러 달 혹은 이제 처음부터 치면 반복되는 일정이었지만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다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지연되다가 드디어 이제 다시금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출발 지점에 다시 선 거죠. 그동안 여러 가지 많은 출발점들이 있었지만은 또 다른 출발의 지점의 스타트 라인에 우리가 지금 섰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또다시 주춤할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출발의 시작점에 지금 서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과 자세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또 교회에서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의 제목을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 우리가 연초에 그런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해요. 올해는 반드시 이런 것들은 이루면 좋겠다. 그리고 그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목표를 이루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바람직한 결과물을 낳기 위해서는 또 시작할 때부터 계획이, 초점이 바르게 주어져야 되죠. 엉뚱한 계획을 세우고 허황된 계획 또는 잘못된 과정을 머리에 그린다면 그 결과물도 썩 바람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시점에 있어서 어떤 가치를 가지고 출발점을 시작해 나가느냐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는 이 마당에 부정적인 시각들보다는 긍정적인 관점에서 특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의 기초를 세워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새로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의 기준, 또 가치, 핵심 가치, 방향 이런 것을 재점검하고 재설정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나마 우리 성도님들과 본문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시 시작하는 지점에 있어서 우리는 새로운 의식의 전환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이제 한국 나이로 하면 이제 52살이 됐어요. 만으로 하면 이제 50세, 40살 됐습니다. <laughs> 12월 생일이어가지고. 근데 가만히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은, 저희 아버지가 참 좋으신 분이고 그러신데, 제가 미루기에 가끔 행동하고 말하면서 그런 반성을 많이 하는데, 아버지가 어떤 기준점을 정해놓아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목표치에, 기대치에 달성하지 이루지 못하면은, 조금 이렇게 야단도 치시고 푸시하시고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잘 못하지만은 항상 어떤 일을 앞두고서는 완벽하게 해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머리에 그려지지 않으면은 A에서 Z까지 그려지지 않으면 일을 잘 시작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다가 준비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움츠러드는 거죠. 그래서 주춤주춤하고 뭔가 잘하지도 못하면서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의 부담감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예로, 물론 저의 부덕의 소치이고 불성실의 결과물이긴 하겠지만은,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설교를 한다, 또는 성경 공부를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잘하지도 못하면서 어쨌든 적어놓은 거는 반드시 잘 전달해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원고를 끊임없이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항상 머리가 숙여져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새롭게 생각한 게 좀 좋지 않은 건 아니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이런 말은 합당치 않을 수도 있지만은, 죽을 써도 내가 생각하고 마음에 담았던 말을 전달하면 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량은 그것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욕심을 부려서도 안 되고 그 이하로 게으름을 부려서도 안 되고, 어쨌든 때로는 원했던 것이 전달이 안 되더라도 내 마음의 것을 전달한다고 내가 확신했다면 됐다. 이렇게 만족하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원고를 잘 안 보려고 <laughs> 생각해요. 물론 그 준비를 잘 해야 되겠지만 좀 전에 가진 이야기인데요. 의식의 전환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제가 금방 말한 건 한 예입니다. 생각의 전환, 의식의 전환, 새로운 관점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자기의 능력의 원천을 자기에게서 찾습니다. 또는 주변의 유력한 가까운 인물들로부터 찾아요. 내가 얼마만큼 많은 공부를 했는가, 지식을 가지고 있는가, 학위는 어디까지 땄는가, 때로는 또는 나의 재산은 얼마나 있는가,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재산은 얼마나 되는가, 이런 것 등등등. 돈, 명예, 재산, 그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들을 기초로 해서 자기의 가치를 평가해요. 또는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도 그렇게 평가합니다. 또 심지어는 나쁜 관점인데 교회를 보았을 때도 야, 저 교회 목사님은 어떠어떠어떠 하더라. 뭐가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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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그게 꼭 나쁘다고 표현은 안 하지만 어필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은 교회를 보면 추구해 보면 우리 목사님은 무슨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어쩌고 저쩌고 이력서가 엄청 길어요. <laughs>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만큼 준비된 목회자를 모시고 그분과 함께 우리 성도님과 목회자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섬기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을 합니다. 그런 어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그러나 그것 자체가 한 줄 한 줄 자체가 그 사람의 능력과 은혜의 원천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죠? 다른 관점이 있어야 되죠. 성도의 성도됨, 교회의 교회됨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초등학교로 나오셨다. 요즘은 그런 목사님이 거의 없죠. 거의 없고 아마 하나도 없을 겁니다. 옛날에는 이제 많이 배우지 못하셨어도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자기 삶을 전적으로 헌신하면서 목회하시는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세요. 비단 수만 명 교회를 못했다 하더라도 시골에 조그만 <laughs> 교회를 한데도 평생 세력을 지키면서 철야를 하시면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시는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셨어요. 그분의 능력의 원천, 은혜의 원천으로 삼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학위예요? 돈이에요? 사람 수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사역의 삶의 근원적인 힘을 얻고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떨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그 시골의 조그만 교회 목사님, 별로 공부도 많이 하지 못했던 목사님, 그 목사님이 까불거리고 <laughs> 자기 사랑에 심취해 있는 목사들보다는, 대교회 목사들보다, 그렇다고 해서 훌륭한 대교회 목사님을 비난하거나 하시는 그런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그런 분들보다는 그분이 더 신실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능력의 원천을 찾으려고 하시기 때문에. 세베대의 두 아들이 있잖아요. 야고보와 요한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전도여행을 하다가 소원 한 가지를 빌었죠. 공동번역의 마가복음 10장 32절 이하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12 제자를 가까이 불러 장차 당하실 일들을 일러주셨다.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손에 넘어가 사형 선고를 받고 다시 이방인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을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마침내 죽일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이 자기 고난과 십자가 죽음을 이야기하신 것이죠. 채찍질 맞고 조롱당하고 사형 선고를 받고. 근데 그때 제베대오의 아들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가까이 와서 선생님, 소원이 있습니다. 꼭 들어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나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은 선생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앉으실 때 저희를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하였다. 자기 스승 예수야 뭐 채찍질에 맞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쨌든 예수라는 도구를 통해 가지고 자기 권력을 획득하는 것이 이 사람의 따름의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왜 따라요? 결국 이 사람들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뭘 원했어요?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운데 나는 여기, 내 동생 혹은 내 형은 여기. 그걸 원했던 거죠. 그 권력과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원천이 나오는 줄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이건 비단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뿐만 아니었죠. 12 제자 다 마찬가지였어요. 다 마찬가지였어요. 세상의 권력과 힘과 지식을 자기 능력의 근원으로 삼고 살았던 어리석고 잘못된 사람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했습니다. 빌립보 3장 5절 이하의 말씀에 <clears throat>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지는 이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이라.
사도 바울은 자기가 자랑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자기 권위를 내세우고 자기의 능력을 뽐낼 수 있는 근거들이, 재료들이 많았어요. 근데 학위도 엄청 많고 지식도 엄청 많고 선생직도 해봤고 안 한 게 없어요, 바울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는 이 모든 걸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찢기처럼 여긴다, 이렇게 말했죠. 그것들을 다 버리고 그리스도를 얻기 원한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능력과 은혜가 주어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제자들에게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뭐였죠? 야, 지금 나가가지고 너는 가말리엘 문하에 가서 공부를 하고, 너는 로마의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하고, 너는 저 큰 어디 교회에 가가지고 사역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하고 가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1장 4절 5절 8절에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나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다른 걸 부탁하지 않고 다른 걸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령 기다리고 성령의 사람이 되라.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능력과 은혜가 주어지기 때문에. 교회 왜 옵니까? 교회당 왜 지어요? 선교 왜 합니까? <laughs> 왜 하는 거죠? 목적은 안 하죠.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야말로, 성령님이야말로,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능력과 은혜의 근원이십니다 하는 걸 알리기 위해서 교회이고 목회자도 공부시키고 그런 거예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 교회에서 다른 것 찾으면 실족합니다. <laughs> 사업하려고 교회 왔다가 안 돼가지고 다른 더 큰 교회로 가는 사람도 있고, 또 사람들하고 사귐이 좋아가지고 왔다가 그 사람하고 싸우니까 또 교회 안 다녀버리고 예수 필요 없다 하고 나가버리고, 그 목적이 잘못된 것이죠. 오직 우리 삶의 참된 능력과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리고 성령님으로부터 주어진다 하는 것을 꼭 명심하고 다시금 새로 시작하며 예배드리는 이 마당에 다짐하는 그런 우리가 다 되기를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능력과 은혜의 원천에 대한 우리 의식의 전환은 우리 자신에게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실들이 증거되어야 돼요. 알려져야 돼요. 본문 2절 하반절에서 4절 상반절에 보면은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문장에 보면 전부 다 복수예요. 그죠? 그들이 온 집에 가득하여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교회는 돌봄의 기능이 약화되면 안 됩니다. 부재하면 안 돼요. <laughs> 저도 그걸 더 열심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 혼자 성경 보고 자기 혼자 예배드리고 좋은 찬양들 은혜 충만하고 옆에 사람들은 영적으로 죽든 말든 지가 알아서 할 일이지 뭐, 이건 잘못된 믿음의 태도죠. 은혜와 능력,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돼야 돼요. 제 <clears throat> 이메일이나 이런 거 아이디 보면은 New Mediator라고 정했어요. 그 어떤 사람은 장사꾼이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Mediator가 중개인이라는 말이잖아요. 부동산 하냐? <laughs> 물건 파냐? 새롭게 뭐 아이디어를 가지고 거래하는 거니? 뭐 이렇게 묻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New Mediator. 제가 New Mediator라고 지은 게 처음에는 제가 모세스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아이디를. 모세죠. 모세스. 저는 생각할 때 성경에 위대하신, 훌륭하신 많은 분들이 있지만 참 모세라는 분이 좋더라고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중보하는 사람이잖아요. 다리가 되어주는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받은 하나님의 은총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될 수 있는 통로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세스라는 그 아이디도 많이 쓰고 잘하는 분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그 New Mediator라고 나중에 또 바꿨는데 예수님이 중재자이시고 참된 유일한 중재자이신 거죠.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 그분의 은총을 사람들과 그리스도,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조금이라도 중개해보는 몸부림이라도 쳐보자. 그래가지고 New Mediator 이렇게 제가 아이디어를 바꿨어요. 중재자가 필요하죠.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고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이시지만은 누군가의 뒷받침이 있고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을 거 아니에요. 장소를 제공한다든지 사람을 초청한다든지 그 사람의 고민을 들어준다든지 등등 누군가의 중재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있는 것이죠. 이 사랑의 공동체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성령의 공동체는 갑자기 뭐 방언하고 불이 떨어지고 진짜 이제 가짜인지 뭐 방언을 해석한다면서 막 이야기를 하고, 그게 성령의 공동체는 아니에요. 아닐 수 있어요. 일 수도 있지만 성령의 공동체는 사랑과 돌봄의 공동체예요. 주변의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독이고, 그래서 그 사람도 나처럼, 저처럼 말고 <laughs> 나처럼 내가 바로 하나님의 은총, 내 능력과 은혜의 원천이 되신 그분을 알아갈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중재자가 되는 것, 다리가 되는 것, 매개자가 되는 것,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우리 각자가 다른 성도님이나 또는 이웃들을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 페낭연동교회 끌고 가라 이런 말 아니에요. <laughs> 다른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초적인 역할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 그런 좋은 시작을 하는 우리가 다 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의 원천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분들에게 또 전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런 것들은 결국 사명을 감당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리고 신앙을 처음 가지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어떤 사역을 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복음 증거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들, 전령들이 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4절 중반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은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남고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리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다른 영어 성경에 보면은 맨 마지막 새술에 취하였다를 They have had too much wine. 그들이 너무 많은 포도주를 마셔버렸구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조롱하든 말든 초대교회 제자들, 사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온갖 힘을 다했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나도 다른 사람을 은혜 받는다는 것입니다. 크든 작든 힘이 있든 힘이 없든 간에 멀리 있지 않아도 또는 가까이 있지 않더라도 누구에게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능력과 은혜의 원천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 그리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은혜와 능력은 함께 공유되어야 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런데 이런 어떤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화해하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관용하고 그래서 하나 되는 것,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 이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랑은 내 시간을 기꺼이 건네주는 것이다. 사랑은 내 시간을 기꺼이 건네주는 것이다. 이런 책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책을 다 읽어보지 못했는데 그 책을 소개해 놓은 글에 보니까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각기 다른 두 사람의 만남은 서로 다른 우주의 충돌이다. 이렇게 있어요. 각기 다른 두 사람의 만남은 서로 다른 우주의 충돌이다. 전혀 모르는 개체들이 만나가지고 <laughs> 하나를 이루기 때문에 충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속에서 내 시간을 기꺼이 건네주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질 때 두 사람의 완전히 분명하게 다른 그 모습들이 서로 닮아가게 되고 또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니까 용납하게 되고 결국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지 않는 것, 그래서 오해와 또는 미움이 싹트는 곳에는 결코 사랑의 공동체가 형성될 수 없다. 고린도전서 13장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사랑은 오래 참고 시작해서 사랑에 대한 좋은 말씀들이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11절에는 성령의 은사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 그리고 사랑의 내용, 사랑에 대한 강조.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본문이 있는데 12절에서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31절인데 하나의 몸과 많은 지체라. 손은 발을 잘 몰라요. 발은 손을 또 잘 몰라요. 머리는 발바닥을 잘 몰라요. 발바닥은 머리 꼭대기 안 나왔기 때문에 머리 꼭대기가 하는 일도 잘 몰라요. 서로 서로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눈은 귀를 가지고 쓸모없다 그럴 수도 있고, 귀는 입을 듣지도 못하는 게 얼굴 열고 있냐? <laughs> 그냥 다물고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오해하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넌 이렇게 왜 하냐? 너 잘못된 거야. <laughs> 이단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다 보면 미움이 생기게 되고 오해가 점점점 커져가지고 미움이 되고 적대시하고 결국 공동체가 깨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능력과 은혜의 원천이 하나님이라는 걸 고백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리고 그것과 함께 또는 그것보다 어쩌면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될 과제 가운데 하나를 사랑 이루는 것, 화해, 이해, 용납, 관용, 하나 됨.
내 시간을 기꺼이 건네주는 것이 사랑이다. 각기 다른 두 사람의 만남은 서로 다른 의미의 충돌이 있다는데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그 오해가 이해가 되고 미움이 사랑이 되고 나눔이 하나가 되는 그런 새로운 시작 우리 가운데.